떨어진 거 보고서 제가 그냥 그렇게 본 거예요. 119 신고하는 사람들이 같이 왔죠.
이 아파트는 노 의원 어머니와 동생 등 가족들이 사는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아파트 계단 복도에서 발견된 노 의원 외투에는 가족과 정의당 관계자들에게 남긴 유서 3통이 들어있었습니다. 경찰은 사망 경위에 의혹이 없는 만큼 부검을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노 의원의 빈소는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마련됐습니다. 노 의원은 드루킹 김동원 씨의 측근이자 자신의 경기고 동창인 변호사 도모 씨에게 불법 정치후원금을 받았다는 등의 의혹이 제기되자 관련 내용을 부인해왔습니다. YTN 정유준입니다.
정의당은 고 노회찬 원내대표가 당원들에게 남긴 유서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고인은 자신의 책임이 크다며 당원들에게 사죄의 뜻을 밝히고 자신은 여기서 멈추지만 당은 당당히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2016년 3월 두 차례에 걸쳐 경공모로부터 모두 4천만 원을 받았다. 어떤 청탁도 없었고 대가를 약속한 바도 없었다. 나중에 알았지만 다수 회원들의 자발적 모금이었기에 마땅히 정상적인 후원 절차를 밟아야 했다. 그러나 그러지 않았다. 누굴 원망하랴. 참으로 어리석은 선택이었으며 부끄러운 판단이었다. 책임을 져야 한다. 무엇보다 어렵게 여기까지 온 당의 앞길에 큰 누를 끼쳤다. 사랑하는 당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한다. 나는 여기서 멈추지만 당은 당당히 앞으로 나아가길 바란다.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모든 허물은 제 탓이니 저를 벌하여 주시고 정의당은 계속 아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홍영표 원내대표는 정의당 노회찬 원내대표 사망 소식에 충격을 받아 말하기조차 쉽지 않다며 너무 아까운 분을 잃게 됐다고 애도를 표했습니다. 홍 원내대표는 국회에서 기자들을 만나 미국에서 바쁜 일정을 소화한 뒤 마지막 날 저녁 호텔에서 함께 80년대 노동운동과 민주화운동 얘기를 나누기도 했다며 어떤 특별한 느낌은 없었다고 안타까움을 나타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정의당 노회찬 원내대표의 사망과 관련해 충격적인 비보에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다며 고인의 명복을 빈다고 밝혔습니다. 윤영석 수석대변인은 논평을 내고 노 원내대표는 진보 정치의 상징으로 서민과 노동자를 위한 의정활동의 모범을 보여줬고 정치개혁에도 앞장서왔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바른미래당은 정의당 노회찬 원내대표의 사망과 관련해 대한민국 진보 정치에 큰 별이 졌다고 애도했습니다. 김수민 원내대변인은 논평을 내고 노 원내대표는 노동자와 서민의 편에 서서 기득권의 강고한 벽에 온몸을 던져 항고했던 대한민국 노동운동과 진보정치의 산 증인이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민주평화당도 정의당 노회찬 원내대표의 투신 소식에 대해 안타까움을 금치 못한다며 삼가 조의를 표했습니다. 조배숙 대표는 오늘 한국당 김병준 비상대책위원장의 예방을 받은 자리에서 노 원내대표 소식에 충격을 금할 수 없다며 평화당과 함께 교섭단체를 꾸렸던 정의당 의원들과 당원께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노회찬 의원의 사망 소식과 관련해 가슴이 아프고 비통하다고 애도의 뜻을 밝혔습니다.
당을 함께 하지는 않았지만 우리 사회를 더 진보적인 사회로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했다며 고인의 업적을 평가했습니다. 박순표 기자입니다.
청와대 수석보좌관 회의를 헬기 참사로 희생된 해병들에 대한 묵념으로 시작한 문재인 대통령. 또 다른 안타까운 비보가 있었다며 비장한 표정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문 대통령은 노회찬 의원의 사망 소식에 정말 가슴이 아프고 비통하다고 말했습니다.
당을 함께 하지는 않았지만 같은 시대의 정치를 하면서 우리 한국 사회를 보다 더 진보적인 그런 사회로 만들기 위해서 함께 노력을 해왔습니다.
노회찬 의원이 한국의 진보 정치를 이끌면서 우리 정치의 폭을 넓히는 데 크게 기여한 점도 평가했습니다.
아주 삭막한 우리 정치판에서 또 말의 품격을 높이는 그런 면에서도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노회찬 의원의 사망을 깊이 애도한다며 유족들과 정의당에도 위로 말씀을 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예정돼 있던 문 대통령의 청와대 페이스북 생방송 출연 계획도 취소했습니다. 청와대는 김의겸 대변인 논평을 통해 노회찬 의원의 사망 소식에 가슴이 아프고 편의의 시기를 빈다고 밝히고 내부 논의를 거친 뒤 별도의 예를 갖추겠다고 말했습니다. YTN 박순표입니다.